안녕하십니까, k-one입니다. 자, 참고로 이 잡은 제가 한 잡은 아닙니다. 제 동료분께서 한 잡인데 영상을 하나 찍어 봅니다. 여기는 hall bath에 자, 플라스틱 tub이 있는 샤워입니다. 타일은 three by six subway 패턴으로 붙였습니다. 자, 중간에 deco가 한 줄에 들어가죠. 자, 벌써 물이 나옵니다. 이런 샤워는 별도로 도어가 서는 게 아니고 커튼 샤워라고 하죠. 커튼을 치는 겁니다. 자, 슐, 어, 슐러 finish. 자, 그리고 코너 soft dish가 양쪽으로 하나씩. 자, 타일은 조그만 하지만은 붙이는 시간은 또 제법 걸려요. 큰 타일 붙이는 것보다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런데다가 데코 타일이 있어가지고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k-one이었습니다.